안녕하십니까. 세종시 의장 고준입니다. 앞서 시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의회가 13일부터 12월 15일까지 32일간의 일정으로 정례회가 개회가 됐습니다. 그래서 관심이 의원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고 싶으셨지만 존경하는 시장님께서 예산과 조례를 굉장히 많이 제출을 해주셔서 그 심사 때문에 오늘 이 자리 참석을 못했다는 점 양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. 어제 저희가 시정질문을 하는 본회의에서 본회의 중간에 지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오늘이 수능일인데 일주일이 연기됐다는 방송 보도를 봤습니다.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을 수험생들께 일주일 연기된 게 과연 도움이 될지 아니면 더 나쁜 작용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주일 동안 더 열심히 좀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아마 그 점에 대해서는 교육감님께서 충분히 잘 이끌어 주실 거라는 생각 갖고 있습니다. 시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의회에서 조례와 예산은 한 분의 의원님들의 이견 없이 정말 바라던 사업이었기 때문에 잘 원활히 통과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, 싱싱장터가 소비자와 생산자 간의 그냥 만남이었다면 이번에 준공되고 이제 활성화될 싱싱문화관은 여기 계신 세종 시민 모두가 다 함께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. 자료를 좀 보니까 요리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좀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 설거지는 굉장히 잘합니다. 근데 요리를 잘 못해서 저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싱싱문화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또 한편으로는 이제 의장을 떠나서 지역구 의원으로서 시장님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는데, 싱싱장터가 또 아름동에 2호점을 이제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근데 두 개가 다 전부 다 제 지역구 쪽에 있어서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, 아름동의 싱싱장터 2호점이 개장이 된다면 아마 싱싱장 도담동에 있는 1호점과 더불어 싱싱문화관이 좀 더 더욱더 활성화돼서 세종 시민들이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 싱싱문화관을 진심으로 문화관 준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